이 부식된 거울 하루에도 몇 번씩 마주치는데 찝찝하지 않으세요? 저는 이게 너무 거슬려서 거울을 아예 교체하려다 몇십만 원 날릴 뻔했어요. 이 부식이 왜 생기는 거냐면 거울 뒷면에 있는 금속성 재료와 수분이 만나기 때문이에요. 한번 부식되면 되돌릴 수 없어요. 그래서 대부분은 교체를 고민하죠. 하지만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. 근데 이걸 단돈 2,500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바로 이 시트지를 활용하는 거예요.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. 먼저 부식된 부분을 깨끗이 닦아주세요. 그리고 아래선에 잘 맞춰 붙여줍니다. 보이시나요? 딱 1분 만에 거슬리던 부식이 사라졌어요. 근데 이런 생각 드시죠? 시간 지나면 또 부식 보이는 거 아니야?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서 추가로 해줘야 할 게 있어요. 샤워하고 나서 거울 물기 꼭 제거해 주시고요. 거울 아래 틈새 있죠? 거기 물기 잘 닦아주세요. 여기로 수분이 침투해서 부식되는 거거든요. 저는 청소할 때마다 이 쓰리잘비 빗자루를 꼭 써요. 물기뿐만 아니라 머리카락이나 먼지까지 한 번에 쓸어낼 수 있어서 진짜 속이 시원하거든요. 특수 소재 고무 빛날 덕분에 물 묻은 욕실 바닥도 깔끔하게 마무리되고 손잡이가 길어서 허리 굽힐 필요도 없고 무게도 가벼워서 손목에 부담이 없어요. 이물질도 잘 안 끼고 관리도 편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. 저는 청소할 때마다 자주 손이 가더라고요. 혹시 그거 어디서 사요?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 꼭 확인해보세요. 이 간단한 방법으로 저는 30만 원 아꼈습니다. 꼭 따라해보시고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